대종경 인과품 20장, 대종경 인과품 20장 공부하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사람들은 명예가 좋은 줄만 알고 헛된 명예라도 드러내려고만 힘을 쓰나니 그는 헛 명예가 마침내 자신을 해롭게 하는 화근인 줄을 모르는 연고라. 세상 이치가 실상된 명예는 아무리 숨기려 하여도 자연히 드러나는 것이요, 헛된 명예는 아무리 드러내려고 힘을 쓰나 마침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니, 그러므로 실상이 없이 말로 얻은 명예는 필경 말로 허물 당하고, 권모술수로 얻은 명예는 권모술수로 허물 당할 뿐 아니라 원래 있던 명예까지도 타락하게 될 것이며, 따라서 심하게 되면 생명 재산까지 빼앗기게 되나니 어찌 미리 주의할 바가 아니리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헛된 명예와 그 다음에 실상된 명예, 헛된 명예와 실상된 명예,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네요. 이제 이게 핵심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명예를 볼 때 헛된 명예를 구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명예가 좋은 줄을 아니까. 명예가 좋은 줄을 아니까 다 헛된 명예라도 있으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헛된 명예라도 어떻게든지 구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헛된 명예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실제의 내용이 없이 겉으로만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맹이가 꽉 차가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이게 실상된 명예고, 알맹이만 없이 사람들한테 알려지기만 좋게 포장되어 가지고 막상 들어가 보면 안에 아무 볼품이 없는데 겉으로 드러난 것만 막 화려하게 드러나 있고 대단한 것처럼 드러나 있으면 이게 안에가 텅 빈 거예요. 이게 헛된 명예거든요. 그러니까 참 사람이 이제 그런 게 어리석은 건데, 헛된 명예가 오래 가겠어요? 헛된 명예가 <laughs> 오래 가겠어요? 어떤 사람이 인격이 좋다고 그 사람이, 특히 종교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인격이나 또는 그 사람의 삶의 자취가 이제 명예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와, 저분 알려진 것보다 인성이 되게 이상한데? 와, 알려진 것보다 욕심이 너무 지나친데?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에 어떤 분은 그것도 알려진 것은 별로 없는데 막상 경험해 보니까 꽉 차 있는 분이에요. 왜 이런 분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진짜로 그 누구보다도 대단한 분인데 알려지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분은 어떻겠어요? 이제 계속 샘솟는 거죠. 마를 일이 없어요. 그런데 알맹이 없이 겉으로 구하면은 마르죠. 그게 다 빚이 되고 나중에 나한테 재앙으로 돌아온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헛된 명예를 구하는 사람들은 그거 생각 안 하죠. 오히려 실다운 명예, 실상된 명예를 지닌 사람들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드러나면, 아, 내가 오히려 이 부족함이 드러난 것 같아서 더 사양하고 더 겸손해하고 그러죠. 근데 막 못 드러내서 안달이신 분들이 있어요. 못 드러내서 안달이고 막 자기가 연락해가지고 자기 업적 막 얘기하고 자기 스스로 막 박물관을 짓고 막 이제 이런 <laughs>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사람들이 그거 다 알아봐요. 아, 그 대종사께서 하시잖아요. 그 이제 약간 흉년이 들었을 때 그 어떤 부호, 동네 부호가 그 사람들 조금 구호를 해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상이 꽉 차가지고 있는데 비석 안 세워주나 하고 이제 자꾸 말을 흘리니까 이제 <laughs> 동네 사람들이 억지로 그 힘든데 비석을 세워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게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가 사비를 들여가지고 훨씬 더 크게 비석을 세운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런 게 헛된 명예예요. <laughs> 그러지 않고 훨씬 더 대단한 일을 했었어도 누가 비석을 세워준다 그래도 그렇게 하지 마시라 라고 할 때 그 마음이 실다운 명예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한 거 겉으로 드러나고 이름 알려지는 거 이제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내가 한 거는 부끄러운 거다. 이 어려운 시절에 그렇게도 안 하는 게 더 창피한 거고, 세상에 훌륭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창피하게 이것 좀 한 거 가지고 뭐 이름 알려지고 드러내주고 그러냐. 이렇게 하는 사람이 훌륭한 <laughs> 사람이고 그 사람이 실다운 명예를 가진 사람이겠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봐도 나중에 봐도 항상 부족함이 없어요. 사람들한테 진실하게 남아요. 그런 사람들의 역사는. 그런데 이 거짓된 역사, 겉으로만 채워지고 알맹이 없는 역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다 알아봐요. 그리고 어느 순간 묻혀버려요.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헛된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다 물질의 노예죠. 그 헛된 명예 추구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실다운 명예를 가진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정신의 세력이 확장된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자기가 한 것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아무리 해도 마음에 상이 없는 사람. 나중에 자기가 충분히 그걸 하고도 누군가가 못 알아줘도 그거에 대해서 조금도 마음에 상이 없는 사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실상된 명예를 가진 사람들이죠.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다 그 텅 빈 사람들이에요. 공허한 사람들. 그거 아니면 못 사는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불쌍해요. 불쌍해. 자, 그러니까는 대종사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실상된 명예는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자연히 드러난대요. 숨기려고 숨기려고 해도 드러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숨기려는 마음이 더 훌륭하니까. <laughs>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근데 헛된 명예는 아무리 드러나려고 힘을 써도 마침내 떨어져 버려. 명예가 떨어져 버려. 그거는 우리가 지금 우리 가까운 인연들 중에 다 있지 않아요? 네. 딱 저는 그 얘기 하면은 우리 교단 안에서 딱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드러나요. 아니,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봄과 동시에 그 전에 했던 그분의 훌륭했던 모습들마저도 실제로 그러한 일이 있고 실제로 훌륭한 것마저도 드러내려고 하는 그 마음 하나 때문에 다 수포로 돌아가 버려요. 다 묻혀버려요. 그러니까 자기의 역사를 끝까지 진실되게 남기고 사람들한테 그 끝까지 감동으로 자기 역사를 남기려면 그러면 겸손해야 돼요. 오히려. 그러면 남아요. 근데 실제로 그러한 훌륭한 일을 했어도 상내버리면 다 숨어버려요. 다 숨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뻔해요. 이 헛된 명예를 똑같이 둘이 다 똑같이 훌륭한 일을 비중적으로 똑같이 훌륭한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의 역사는 남고 한 사람의 역사는 추하게 돼버려요. 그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그걸 어떤 마음으로 자기가 한 역사를 자기가 어떤 마음으로 자기 역사를 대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한량없이 큰 청정한 마음자리에 자기 역사가 담겨 있다면 안 넘쳤을 거예요.
그리고 그걸 드러낼 마음도 없었을 거고. 그런데 이기심에 기반에 자기 역사가 올라서면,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어리석은 마음에 자기 역사가 올라서면, 그러면 그거는 추하게 돼요. 추하게 됩니다. 이제 그게 예를 들면 일반 사회인이라고 하면 뭐 더 훌륭한 분이시겠지만, 종교인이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더 추하게 돼요. 종교인은 절대 진짜 자기가 한 훌륭함에 대해서 상을 내면 안 돼요. 그리고 부끄럽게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박근삼이라는 인간이 있는데 누군가가 막 칭찬해줘요. 근삼아, 너 정말 훌륭하다. 너 잘했다. 그러면 마음속에서 부끄러워야 돼. 맞아, 당연해. 야야, 더 큰 소리로 얘기해. 많은 사람들이 듣게. <laughs> 이러면 안 돼. 마음속으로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부끄러움이 있어야 돼요. 부끄러움이. 네. 그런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청정해야 그런 마음이 생겨요. 넘쳐있는 사람은 해줘도 해줘도 부족해. 더 해줘, 더 해줘. <laughs> 듣기 싫은 소리, 듣기 좋은 소리 더 해줘, 더 해줘. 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냐. 실상이 없이 말로 얻은 명예. 실상이 없이 말로 얻은 명예. 그러니까 진실로 그 명예를 얻을 만한 그런 것이, 그런 행위가, 그러한 역량이 없는데 얻은, 그냥 앞에서 그냥 막 그럴싸한 말로 그냥 막 떠들어 가지고 현란한 혀놀림으로 얻은 명예, 그런 명예는 필경 말로 허물 당하고, 네, 말로 얻은 명예는 말로 허물 당하고, 권모술수로 얻은 명예, 그죠? 남들 속이고 누구를 밟고, 예, 권모술수로 얻은 명예는 권모술수로 허물 당할 뿐 아니라 원래 있던 명예까지도 타락하게 될 것이며, 심하게 되면 평생 재산까지 빼앗기게 되는 어찌 주의할 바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이게 다 보면 권모술수, 말로 얻은 명예, 그러니까 안에 실제로 알맹이가 없다는 거죠. 실제 알맹이가 있다 하더라도 상이 있으면은 그게 추하게 돼버리는데, 알맹이가 없는데 그러면 얼마나 그게 나중에 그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내 자신이 끊임없이 수도하고 그 다음에 교화하고 하면, 열심히 수도하고 교화하면 그만큼의 명예가 쌓이죠. 명예가 쌓여요. 종교인으로서 떳떳함도 생겨 명예가 쌓여요. 하지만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항상 청정한 자리에 자기의 삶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청정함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어야 돼요. 그 모든 게. 안 그러면 나중에 추하게 돼요. 추하게 됩니다.
네. 저는 뭐 드러낼 명예도 없기도 하지만 항상 조심해 하고 살아요. 네, 저는 제 말로 오히려 다 까먹고 살거든요. 네, 쌓을 명예도 없어요. 다 까먹고 살아가지고. <laughs> 하도 듣기 싫은 말을 많이 하고 살아가지고. 근데 돌이켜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 듣기 좋은 말만 해가지고 쌓은 명예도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한테 막 이쁨 받을 행동, 흠잡을 데 없는 다른 사람들이 다 좋아할 만한 행동들만 하면서 얻은 명예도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얻은 명예보다는 좀 듣기 싫더라도, 조금 누군가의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좀 할 말은 하고 사는 게 맞지 않나 라는 <laughs> 생각을, 이게 또 더 길게 보면 머리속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나, 예, 마치 자기를 속이고 사는 인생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렇게는 사실 못 살겠거든요. 예, 근데 이제 많은 위에 계신 분들이 자기 명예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 윗자리에 계신 분들이. 그럼 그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안 해요. 왜냐면 일을 하게 되면 책임질 일이 생기고 책임지면 비판을 받거든요. 비판을 받을 일을 안 해요. 그게 자기의 명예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네. 참다운 명예는 명예를 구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불교 교무로서 우리 교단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는 안 좋은 소리를 들어도, 또는 오해를 받더라도, 길게 보면 이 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 교단이 안 된다. 이런 잘못한 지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반성해야 된다. 수도 없이 많은 훌륭하고 좋은 점도 있지만 맨날 그 얘기만 하면서 인기를 얻기보다는 때로는 되게 듣기 싫은 소리를 하면서 미움을 받더라도 그게 우리 교단을 위한 일이라면 그 길을 가는 게 그게 실다운 명예를 얻는 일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스스로 자기를 돌아봐도 떳떳하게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맨날 듣기 싫은 소리? 아니, 듣기 좋은 소리? 할 수 있어요. 우리 교단을 뜯어보면 얼마나 좋은 점이 많아요. 근데 우리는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 같아요. 근데 그게 과연 우리 교단을 위한 일일까? 장기적으로. 대종사께서도 항상 말씀하시지만은 그 병든 것이, 그 교단, 그 지도자가, 어떤 사회 지도자가, 그 어떤 그 집단의 지도자가 자기가 소속된 그곳에 병든 줄을 알지 못하게 되면, 문제점을 바로 직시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거기는 병들어서 결국은 그 사회가 안 좋은 사회가 된다. 병든 사회가 그 치료법에 나오잖아요, 정전에. 네. 근데 우리는 왜 그런 걸 지적하지 못하냐? 보는 안목이 전혀 없어서? 그거는 이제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문제예요. 근데 안다 하더라도 안 해. 왜? 예쁨 받아야 되니까. 사람들한테. 존경받아야 되니까요. 인정받아야 되니까요. 근데 그런 거를 지적을 하더라도 이제 훌륭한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말을 해도 사람 상처 안 받게 잘 이렇게 해가지고 병을 치료하는 대로 가는데, 이 저같이 이렇게 무능한 이런 사람들은 뭐가 보여도 그거를 갖다가 돌려서 말하거나 예쁘게 말하거나 어떻게 잘 수용되게 말하지 않고 지 승질대로 말해요. <laughs> 정화가 덜 돼 있는 인간이야. 정신의 세력이 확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훨씬 더 먹기 좋게 요리해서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 그냥 날 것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부족함이 있는 거죠. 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 억지로 그 명예를 생각하면서 행동하는 사람은 그렇게 얻은 명예는 제대로 된 명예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미지를 관리하면서 사람들한테 욕먹지 않기를 바라면서 좋게 인식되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서 내가 언행을 하고 사는 거, 그거는 참다운 명예를 얻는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꼭 해야 될 말은 하고, 욕 들을 때는 욕도 얻어먹고, 불편함을 끼칠 때는 또 끼치더라도 그 과보를 감수하더라도 우리 교단이 잘 되기를 바라고 이 사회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 명예를 불구하고 하는 그런 행위가 오히려 더 명예스러운 일이다. 저는 그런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대종경 인과품 20장 말씀. 뭐 그런다고 해서 제가 그런 인간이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래, 네가 그런 인간이라는 거야? <laughs> 이제 그런 거 아니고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이고. 네, 하지만 아직도 제가 생각하고 이상으로 꿈꾸는 만큼 제 인격이 그렇게 되지 못했다고 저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리석지 않게 어리석어서 헛된 명예를 구하는 그런 인생 살지 말고, 지혜롭게 실상된 명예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스스로 돌아봤을 때 떳떳해야 돼요. 이 명예라는 게 남들이 알아주는 데 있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긍정하는 곳에 진짜 명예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대종경 인과품 20장 이걸로 마치겠습니다.